우래옥은 정말 전통이 굉장히 오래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냉면집인데 거기서 인플루언서를 데려와가지고 우리 해줘라고 해요? 안 해도 바글바글 줄 서서 먹어요. 그러니까 그런 성형외과가 돼야 된다는 거죠. 누가 와도 결과 좋게 할 수 있는 병원.
원장님 딱 T시니까 <laughs> 티에 거짓말 안 해주시니까 예쁜 친구들이 오면은 뭔가 더 해주고 싶으세요?
예쁜 사람이 오면 더 수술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왜냐하면 외모가 예쁜 사람을 수술했을 때는 조금만 해도 또 확 돋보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인플루언서가 돼서 사실 소개 환자들이 되게 많아져요. 정말 외모가 떨어지는 사람이 잘 됐을 때는 그 사람 개인적으로는 변화는 되게 많지만 중위권이나 상위권을 수술했을 때는 A나 에서 A 플러스가 되는 게 야, 너 그렇게 예뻐졌어? 성형외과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을 수술하는 게 기본 바탕이 좋으니까 되게 제가 명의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아, 이건 또 너무 공개를 많이 했나? 그러니까 뭐 어쨌든 전 다시 한번 T니까 사실 성형외과 입장에서는 예쁜 사람 수술하는 게 더 메리트는 더 많죠. 근데 물론 좀 하위권을 수술해 주는 게 보람은 더 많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어떤 행복 지수가 높아지는 걸 전 직접 체험을 하니까.
그래서 예쁜 친구들은 고민할 때 금액을 조금 낮춰준 적이 있다 없다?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마음속으로는 해주고 싶죠. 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운영이 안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우래옥은 정말 전통이 굉장히 오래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냉면집인데 거기서 인플루언서를 데려와가지고 우리 해줘라고 해요? 안 해도 바글바글 줄 서서 먹어요. 그러니까 그런 성형외과가 돼야 된다는 거죠. 누가 와도 결과 좋게 할 수 있는 병원.
원장님 예쁘면 확실히 살아가는 득이 많은가요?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것 같아요. 직원들을 채용할 때 확실히 예쁜 사람들이 말도 예쁘게 하고요. 그럼 잘 웃어요. 근데 외모가 좀 그렇지 않은 사람 되게 자존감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수그러져 있고 뭔가 이렇게 좀 밝은 모습이 좀 덜 보이기 때문에 외모와 그 내면적인 자신감이 되게 일치가 돼가는 느낌? 그걸 좀 점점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꼭 이렇다고 해서 제가 막 무조건 가꾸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만 항상 우리가 외모라는 거는 자신감과 항상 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 아, 이것도 되게 재밌는 건데, 자, 옛날에는요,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이제 친절도를 가지고 사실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외모가 좀 부족한 사람들이 더 친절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드는 생각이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더 친절한 것 같아요. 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꼬인 게 없다는.
꼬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인터넷, 소셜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외모가 조금 부족하면 내가 더 친절하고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친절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진짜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이 여유가 많아. 그러니까 더 친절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외모라는 것도 심리적인 부분과 굉장히 연관돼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원장님이 봤을 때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
저는 밝은 사람, 항상 얘기하지만 중간에 외모가 돼도 항상 상냥하고 밝은 사람은 너무 예뻐 보여요. 근데 예뻐도 되게 우울하고 다운돼 있으면 별로 안 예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내 외모를 평가하는 기준은 절대적으로 그냥 어떤 외형이 아니라 내면인 게 상당히 많이 중요한데, 근데 결국은 그게 자신감인 거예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내가 이게 내 얼굴에서 선을 넘는 건지 아닌지.
객관적인 판단 기준이라는 건 절대적으로 없어요. 없는데 결국은 주관적으로 받아들였을 때 이게 과한 거나 안 과한 거냐를 이제 대중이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항상 드는 예가 이제 선풍기 아줌마인데, 선풍기 아줌마가 진짜 내 젊었을 때 그 사진과 그 사진을 비교하면 안 건드리고 싶겠죠. 근데 변화라는 게 서서히 변했을 때는 내가 그거에 되게 익숙해져요. 이제 약간 마약 같거든요. 조금 했으니까 약간 달라져서 예뻐지네? 사람들이 시선을 많이 받아? 그럼 조금 더 하면 좋겠나? 과유불급이라 어느 순간 선을 넘어가게 되면 이제 부자연스럽고 예뻐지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제 결국에는 전문의들, 성형외과 의사들이 스톱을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걸어드려야 되는데, 그래요 하세요라고 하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선까지는 환자의 영역이지만 그가 넘어갔을 때는 의사들이 제동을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선풍기 아줌마가 그렇게 된 거는 결국은 어느 누군가는 제동을 걸어줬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객관적인 건 없어요.
원장님 고백 몇 번 받아보셨어요? <laughs>
제가 고백을 받아봤냐고요?
몇 번 받아보셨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 때는 여자들이 고백을 하던 시기가 아니야, 세상이 아니었다니까요. 아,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 당시만 해도 사실 길거리 가다 남자가 여자 번호를 물어보거나 하는 거는 진짜 잘 있을 수 없는 일. 그런데 제가 대학생 때 길 가다가 여자분이 와서 같이 술 한잔 하실래요 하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되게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 남자들도 하기 힘들었던 그 상황에서 여자가 먼저 접근해서 했었던 적은 있다.
빠르게 대시하는 남자들이나 아니면 여자들의 상황을 보고 나의 그 미의 척도가.
그거는 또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여자들은 내 얼굴을 봤을 때 내 외모에 대한 만족도는 많이 떨어져요. 남자는 굉장히 잘생겼다고 판단을 하니까 나 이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남자들은 좀 더 예쁜 여자한테 대시를 하는 경향이 높은 것 같고, 여자들은 그게 좀 덜한 것 같아요. 사실 내가 보면 여자들이 훨씬 똑똑하거든요. 주제 파악을 되게 잘해요. 남자들은 주제 파악을 못해요.
영상에 나가는 건 요거만.
<laughs> 왜 얘기가 이렇게 샜지? 자꾸? 계속 새 지금. 내가 N이다 보니까 자꾸 얘기가 산으로 가는 거야.
가설에 가설.
가설 가설 생각, 이러면 면이 되니까 그게 그냥 너무 MBTI가 너무 정확하지 않아요? 그냥 너무 너무 이게 혈액형은 이제 딴 나라 얘기야. MBTI는 그냥 바로 있는 그걸 그대로 보여주니까. 난 우리 아내랑 MBTI는 잘 맞아요. 오케이, 하여간 오케이. 그래.